네. 자, 그 다음에 이 핀텍은요, 저게 finance 플러스 technology. 자, finance는 뭐냐면, finance는 금융, 소위 말해서 돈이에요. 재무. 돈에 관련된 것. 돈이 돌아가는 것에 관한 것. 테크놀로지는 뭐, 뭐예요? 기술. 그러니까 돈 돌아가는 거를 기술적으로 해결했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은행의 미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테, 핀텍이 새삼스럽게 나온 건 아니에요. 핀텍의 효시는, 이 핀텍의 효시는 신용카드입니다. 신용카드. 자, 신용카드가 처음 나온 거는, 신용카드는 다이너스 클럽이에요. 다이너스 클럽이라고 하는 데서 이게 옛날로는 그 백화점, 그 백화점 원래 이제 프랑스에서 제일 먼저 생겼는데 미국에서 백화점이 생겼을 때 똑같아요. 미국은 이제 백화점 이제 거의 죽어가고 있어요. 미국은 그 온라인 뭐 이렇게 해갖고 스페셜된 가게가 많이 생겨서 백화점에서 하는 건 거의 다 죽어가고 있어요. 소위 말해서 비싼 백화점. 한국으로 치면 갤러리아 있죠. 한국으로 치면 갤러리아처럼 미국에서 제일 비싼 어, 백화점이 니만 마커스라고 있어요. 니만 마커스. 니만 마커스라고 하는 백화점인데, 아니면 삭스 피프스 애비뉴 이런 데만 있어요. 저런 백화점만 지금 부자로 생각하는 것만 있고 우리 서민들이 가는 백화점 다 망했어요. 그 몰이 지금 백화점 있는 건물이 텅텅 비어가지고 난리예요. 미국이. 이 다이너스 클럽이 이런 백화, 옛날에 백 년 전에 백화점이랑 제휴를 해가지고, 야, 백화점 니네에서 물건을 사는 사람은 어, 이걸로 결제하는 사람한테는 돈을 나중에 받아도 되게 하자라고 계약을 맺고 한 게 이겁니다. 그게 신용카드 시초예요. 백화점에서 그 물건 팔아먹기 위해서 만든 그게 이제 신용카드가 시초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백화점이 하는 거를 보고 아멕스가 등장을 한 거죠. 그래서 아멕스가 등장을 해서 이제 이 소위 말해서 지금 우리나라 그 너도 나도 막 백화점 옛날 그 카드 만들어주고 어디 지금 카드 만들어주고 하죠. 그게 지금 백 년 전에 생겨난 거를 지금 겪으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하다가 이게 이제 은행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는 너도 나도 돈 내고 없어지는 사람이 많은 거야. 저걸로 백화점에서 물건을 사고는요, 어느 날 없어져요. 그럼 돈 못 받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크레딧 신용카드로 물건을 사고 거래를 해서 돈을 갚아야 되는데 돈을 안 갚는 퍼센테이지가 점점 점점 높아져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것들이 다 망하고 아멕스하고 그 다음에 은행에서 얘네들은 은행이랑 지금 연결된 게 아니잖아. 은행에서 directly 연결된 비자라고 하는 데가 나옵니다. 은행이랑 연결이 되니까 돈을 물건을 사서 돈을 안 갚는 그 확률이 줄어든 거예요. 왜? 은행으로니까 은행 어카운트랑 연결이 되니까 이거는 뭐냐면 은행에서가 이 사람 물건을 사서 돈을 안 갚으면 얘가 사람한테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이 은행한테 돈을 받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신용카드를 만들어서 이게 운영이 망하지 않고 운영되는 거는 은행이랑 연결이 돼서 망하지 않고 지금 크레딧 카드. 그걸 여러분들 이 크레딧 카드 잘 보세요. 어느 은행이랑 반드시 있잖아요. 농협카드다, 어? 신한카드다, 은행이 다 붙어 있잖아요. 그게 이제 마스터카드든 비자든 상관없이 이제 은행이랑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나쁜 마음 먹고 돈을 왕창 물건을 몇 천만 원어치 사고 돈을 안 갚고 도망갔어. 그러면 그거는 얘네는 은행이 책임을 져요. 그래서 은행은 이 크레딧 카드에 대한 insurance를 줍니다. 보험을 들어요. 그래서 카드가 이렇게 돌아가요. 이게 요거의 그럼 이해가 됐죠? 자, 그러면은 이 크레딧 카드가 하던 일을 이제 크레딧 카드 없이 하겠다라고 하는 게 지금 말부터는 핀텍이야. 근데 그 얘기는 눈에 보이는 카드만 없을 뿐이지 똑같아요. 돌아가는 개념은 똑같아요. 카드가 여기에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 안에 앱을 통해서 어? 요걸 갖다 대고 물건 살 때 이거 다 찍하고 요걸로 하시면 된, 그게 이제 핀텍이에요. 그러면 눈에 보이는 카드가 없어졌다라는 거 하나. 두 번째는 은행이냐. 자, 이게 처음에는 없다가 은행이랑 연결이 안 됐다가 지금 거의 다 망했다고 그랬죠? 그 은행이 붙어서 하면서 다시 살아났다고 그랬어요. 그럼 지금 하는 이거는 은행이랑 연결이 되어 있느냐? 은행이랑 연결이 안 돼 있어요. 그러면 무슨 문제가 발생해요?
신용문제.
그쵸? 아까처럼 물건 사고 안 갚는 문제가 발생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핀텍이라고 하는 거에 해결해야 될 문제는 원래 이 문제, 물건을 사고 거래를 하고 했을 때 사고 나서 안 갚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그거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게 더 이상 아직 확실하게 발전을 못하고 있어요. 그 기술이 나와서 아, 그 방법만 정확하게 여기가 믹스가 되면 요거는 확 급성장하게 돼요. 이 우리가 쓰는 신용카드 대신에 다 없어지고.
그러니까 지금 그거를 핀테크 나온 게 그 금 저기 금융위원회에서 핀테크 업무를 아까 강사님이 것처럼 그 업무를 앞으로 보험사 이쪽으로 어, 개방을 하겠다 이렇게.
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건 이제 보험도 이제 일종의 이제 금융회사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핀텍은 그 한계가 있어서 더 이상 안 나가요. 근데 그게 이제 개발이 되면 우리가 쓰는 신용카드는 다 그걸로 바뀔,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없어진다 하기보다는 그 신용카드가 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거는 제가 그 한번 말씀드렸죠. 제주도에, 예? 제주도에 그 비트코인 하기 전에 이 핀텍이 제대로 발전이 되면 제주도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예? 제주도에서는 신용정보를 듣고 그 사람이 신상정보가 다 들어와 있고 그거를 다 하게 되면 나중에 그 사람의 어카운트에, 그 사람의 원 어카운트에서 자동적으로 빠져나오거나 해서 할 수 있는 시스템 만들어요. 근데 그게 법으로 아직 허용이 안 돼 있어요.
이 핀텍으로 하고 뭐를 하든 이게 제대로 돌아가면 아까 얘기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은행 어카운트에 자동으로 연결이 돼서 내가 여기서 돈을 썼으면 연결된 은행 어카운트에서 바로 돈이 한 달 후에는 빠져나오게끔 법적으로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되면 또 무슨 문제가 나냐면 사기가 발생할 수 있어요. 거꾸로 여기에다가 남의 지- 지금도 막 남의 그 신용정보, 개인 신상정보 막 털어가지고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개인 정보 해킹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어? 심어가지고는 그 사람이 돈을 썼다라고 가짜로 해놓고는 돈 빼갈 수가 있잖아요, 바로. 그러니까는 기술적으로 그런 거는 아직 보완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가 제대로 발전이 되려면 그 밑에 있는 세부 구조도 이렇게 이거 쓰는 거, 그 다음에 그 인터넷으로 쓰는 그 정보가 해킹, 바깥에서 그 정보를 빼내갈 수 없게끔 완전히 금고처럼 그렇게 보안이 완벽하게 돼야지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얘기한 게 저 청년센터에 그 저기 막 일 인 기업을 할 게 아니라 이 제주도에는 데이터 센터를 먼저 어? 설립해서 거기에 모든 제주도에서 제주도에서 일어난 모든 일은 다 거기서 관리할 수 있고 거기서 다 통제할 수 있게끔 시스템이 박혀야지만이 이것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나라 전체로 가면은 힘들지만 한 지역에서는 한정되니까 오히려 쉽거든요. 그러니까 핀텍은 앞으로는 저거는 금방 금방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데이터 데이터베이스를 제주도에서 그 원지사가 착안해가지고 그 강사님 얘기처럼 했는데 부산이 먼저 선수를 쳐버린 거야.
아, 그러면 우리도 빨리 해야지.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clears throat> 부지까지 다 만들어 놨는데 아직 착수하지 못한 단계인데 부산이 그냥 선수를 쳐버렸어.
네.
블록체인 그쪽에 부산이 먼저 한다고 지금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빨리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 부산에서가 블록체인으로 갔으면, 예? 우린 제주도는 핀텍으로만 가면 돼요. 더 이상 그 더 확장하지 말고 요, 요거랑 요거랑은 기술은 같지만 응용하는 방향이 달라서, 예를 들어서 자, 핀텍 같은 경우에는 또 뭐가 있냐면요.
음, 그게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제가 지난번에 얘기한 그 주식 거래 있잖아요. 예? 지금은 주식 거래가 회사에 그 삼성이니 뭐니 이게 다 오픈된 회사이기 때문에, 상장된 회사이기 때문에 상장된 주식을 사는 시장이잖아요. 지금은 주식을 사는 시장이 아닙니다. 거래라고 하는 그 산업을 보면 일 차 산업, 이 차 산업, 삼 차 산업. 기업으로 따지면 어, 상장기업, 비상장기업, 일 인 기업 이렇게 있죠. 일 차 산업은 농수산이에요. 농수산물, 광물. 농수산물, 광물 거래하는 데가 어딥니까?
농협, 농수협.
아니요. 거래소예요. 자, 주식시장으로만 봤을 때. 우리가 얘기하는 주식거래소라고 했을 때, 자, 이 차 사, 이 차 산업, 삼 차 산업에 상장된 회사는 주식 거래소예요. 그죠?
음,
상장된 회사에 이, 삼 차 산업만 있어요. 제조업이나 일, 이 차 농수산물을 직접 거래하는 데는 없어요. 있어요, 근데. 어디? 선물시장.
음.
저를 퓨처스예요. 퓨처스. 퓨처에 S가 붙었어. 왜? 이거 여러 개, 여러 개잖아. 지금 심어서 몇 달 후에 나와. 근데 어떻게 될지 몰라. 근데 지금 이거를 얼마에 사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뭘로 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어, 날씨가 이번에는 장마가 짧고 태풍이 몇 개 안 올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럼 더 많이 열릴 것 같아. 그럼 가격이 폭락할 거야. 어? 아니면 아, 요, 요새는 이게 너무 많이 와서 이게 분명히 조금밖에 안 할 거야. 그때 가서 가격이 더 올라갈 것 같아. 미리 예상하고 농수산물은 미리 거래를 해요. 여기서 제일 많이 하는 게 금이잖아요.
그죠? 농수산물, 광물, 광물. 광물은 이제 금은, 뭐 구리 뭐 이런 거 다. 이건 뭐 퓨처. 그래서 원자재 시장이에요. 현물은 원자재 시장. 원자재 거래. 주식은 지금 현재 현물, 그죠? 오늘 문 열고 땡 하면 땡. 그럼 나머지 비상장 회사의 주식은 어디서 거래해요? 장외.
장애.
영어로는 under the counter라고 해요. Under the counter. 자, 일 인 기업. 일 인 기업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전부 다 일 인 기업 하라고 그러잖아요. 그 일 인 기업은 어디서, 어디서 거래해요? 없어요. 이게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 일 인 기업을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를 만들면 떼돈 벌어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게 제주도에 이거를 하자는 거예요. 이거는 다 하고 있으니 외환도 하고 있잖아요. 그죠? 나머지 이미 다 하고 있으니 안 하는 거. 일 인 기업, 앱 만드는 회사, 뭐 하는 회사, 저렇게 해서 창업해가지고 뻥튀기 해서 막 몇, 몇 조씩, 그 예를 들어서 뭐 배달의 뭐예요? 어? 어, 배달의 민족 이런 거. 배달의 민족도 처음에는 이걸로 시작했잖아요. 그죠? 그럼 그때에서부터 회사가 리스트 쭉 있으면 그거를 이게 유망하다 안 하다를 볼 수 있는 사람 있으면 돈을 배팅하는 거예요. 그건 주식을 사는 게 아니에요. 배당 배팅을 하는 거예요. 일종의 요것처럼. 그 얘기는 뭐냐면 배달의 민족이 유망한지 안 한지는 아무도 몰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 저기에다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그 사람이 저 회사가 유망하다 안 하다, 아, 세상에 이런 기업이 있을까 저런 기업이 있을까를 찾아서 돈을 투자하려면 이런 거래소가 있으면 그 사람들은 이게 정보예요. 이것 자체가. 이것 자체가 일 인 기업을 모아놔서 일 인 기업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만 보여주는 것 자체가 그 사람들은 정보가 되고 그게 돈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일 인 기업이 대한민국에 예를 들어서 만 우선 백 개가 있다고 칩시다. 백 개. 백 개 일 인 기업이 일 인 기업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주인이 뭐고 얘가 뭘 하려고 하고 무슨 업종이고 뭐를 하려고 하는 그, 그것만 있어. 그러면 사람이 그걸 보고 얘가 뭐를 해요? 평가를 해. 이거 성장하겠다. 아, 이건 뭐 성장 안 하겠다. 성장하려면 이 정도 가능성이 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점수를 매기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 거래소에서는 그 주, 주식으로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기업을 보고 평가를 하는 거야. 이건 일 점짜리, 걔는 이 점짜리, 얘는 삼 점짜리 하면 삼 점, 십 점짜리가 많이 있는 애들은 그, 그 일 인 기업은 리스트를 봤을 때 이거를 가치로 환산하면 이렇게 높은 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돈 투자하는 애들이 이거를 보고 한단 말이야. 그럼 이 정보 자체를 거래소 자체를 공짜로 운영하는 게 아니라 돈을 받는단 말이야. 투자자들한테 그거 주고. 그러면 이게 대한 제주도에 왜 필요하냐? 이게 돈이 하나도 안 들어. 근데 대한민국의 일 인 기업의 모든 리스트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일 인 기업이 있을 때마다 정보를 받아서 그걸 갖다가 입력만 해주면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투자하는 사람들이 일 인 기업 투, 투자하려는 사람 많거든. 왜냐하면 그 저거는 한 번 돈 투자해서 성공을 하면요, 그야말로 천만 원 투자해서 백억 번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종의 땅 뭐 도박 이거보다 저리 가라라 저기 뭐야 달려든단 말이에요. 돈 있는 놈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여기에 멤버십으로 가입해서 우리가 이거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안 망한다니까요. 그 사람들이 점수를 매겨. 그럼 일 인 기업의 성적표가 다 나오잖아. 그 성적표 자체가 주식 가격이랑 똑같이 개념으로 간다니까. 앞으로는 돈으로 표현되는 경제가 아니라는 거를 이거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 크레딧 카드가 나왔을 때 현금으로 주머니에 현금 없으시죠? 있어요?
이십.
나 현금 없어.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옛날에만큼 이 현금 동전은 어, 아무도 없죠. 그러니까 이 돈이 현금이라고 하는 캐시, 현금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 수중에서 지금 멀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현금이 멀어지니까 돈이라고 하는 개념이 여태까지 생각했던 그 돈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식이라는 가격이 얼마짜리 얼마짜리가 아니라 이런 표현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거는요, 제주도에 진짜로 어떤 일 인 기업 저거, 저거 이 핀텍 이런 재정 금융 쪽에 관심 있는, 진짜로 관심 있으면 진짜 저거는 내가 밀어주고 싶을 정도로 아이디어를. 저거는 절대로 안 망합니다. 해놓으면요, 저거는 진짜로 잘 짜놓으면 저거는 저거 자체로 저 거래소예요, 거래소. 사무실, 요만한 사무실에 진짜로 저 빽빽 돌아가는 컴퓨터 그것만 있으면 돼요. 회사 자체가 필요 없어. 왜? 이걸로 보니까 거래소에서 요새 누가 거래소에 앉아가지고 그거 안 하거든요. 요즘 다 이걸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건물 필요, 건물도 필요 없어요. 그것만 있으면 돼.
머리가 잘 돌아야 되는데.
그죠? 그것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진짜 원희룡이 그거 한다 그러면 진짜 누구 아는 사람 있으면 빨리 이거 얘기해 주세요. 저거는 저 이 그야말로 핫한 아이. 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기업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지금 다 있잖아. 이것만 없어, 이것만. 일 인 기업은 앞으로 계속 생겨요. 한 해에도 몇천 건씩 생겼다가 없어지고 생겼다가 없어져요. 자, 이게 더 커지면요. 저기 더 커지면, 이게 더 커지면 전 세계에 있는 일 인 기업 다 할 수가 있어요. 다. 전 세계에 있는 일 인 기업 다. 그러면 전 세계에 있는 애들이 돈을 투자하려고 하는 애들이 저거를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 보는 거는 내가 내 돈 들어서 보는 우리랑 개념이 틀려요. 다 돈을 내고 저거를 본다는 거예요. 거래소의 개념이 바뀌는 거예요. 가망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머리가 머리가 이제 녹 머리가 녹,
머리가 불쌍해야 돼.
아.
녹슬어가지고.